나이가 사실 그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탄탄한 그 근육과 몸매를 가지고 있어요.
네. 거기다가 이 팔의 두께도 어마어마하고요. 전완근의 두께도 어마어마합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경기 KBM 헤비급 사 회전 시합에 나설 양
자, 장사 스타일의 그런 체형인데요.
두 선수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어, 대한민국 국적의 헤비급 복서입니다.
먼저 홍코너 복싱 인사이드 짐 소속 사십칠 세, 신장 백팔십이 센티미터, 체중 백십 점 칠오 킬로그램.
만 일곱 살과 스물다섯 살이고요. 신장은 금광산 선수가 조금 더 크고 또 계체 결과에서도 더욱더 무거운 체중을 보여줬던 금광산 선수였습니다. 두 선수 모두 오늘로써 프로 데뷔전을 갖습니다.
엠엠에이를 시작으로 꾸준히 격투기 무대를 노크해왔던 그가 이제 프로복싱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연기가 아닌 두 주먹으로 팬들을 열광시키려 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 최고의 경기를 선사하겠다. 지금 프로에 데뷔합니다. 금광산!
오늘은 영화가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프로 데뷔를 치르는 더코너 금광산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청코너 파주체육관 소속 이십오 세, 신장 백칠십칠 센티미터, 체중 팔십구 점 구 킬로그램. 질릴 정도로 상대를 밀어붙이는 터프한 인파이터, 강력한 라이트훅으로 금광산을 재개발하겠다. 조 프레이저를 닮은 코리아 갱스터가 프로에 데뷔합니다. 양윤모!
오늘만을 기다려왔습니다. 확실한 프로 데뷔전을 다짐하고 있는 양윤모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에 주심은 손경수 심판위원입니다.
자, 금광산 선수가 지금 그 우람한 체격, 그리고 그동안 그 스파링
앞으로.
자, 이번 경기 케이비엠 경기 룰에 이루어지는
등에서 펀치의 파괴력 등은 충분히 입증이 됐어요.
네.
다만 이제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 맞는 부분이 검증이 안 됐거든요.
헤비급 경기 사 라운드 경기예요. 양 선수 헤드버팅, 로우 블로우, 오픈 치지
그렇죠.
복싱은 만, 맞아야 되는 경기라서 그런 부분이 이제, 어, 오늘 어떻게 나타날지 그 관심이 지금 갑니다.
말고 후두부 가격하지 말고 깨끗한 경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
예. 헤비급에서 이제 정말 육중한 체중을 자랑하는 금광산 선수인데 오늘 상대하는 양윤모 선수보다 훨씬 더 무거운 어쨌든 체중을 갖고 있거든요. 파워 싸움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두 선수의 일 라운드 경기 이제 막 출발을 했습니다. 총 삼 분의 시간 네 개의 라운드가 두 선수에게 모두 주어지겠습니다.
오,
어우, 시작과 함께 어퍼 강력한 펀치를 퍼붓고 있습니다.
오, 금광산 선수 지금 훅을 한 차례 휘둘렀는데 스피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묵직함이 그대로 느껴지고 있거든요.
어, 일단 뭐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자, 두 선수 모두 지금 물러섬이 없어요.
네. 그렇네요. 뚜벅뚜벅 들어가면서 강한 펀치를 내뿜었던 금광산 선수였고요. 가드를 바짝 올리고 있는 양윤모예요. 뒤로 한번 슬쩍 물러나 봅니다. 오른손 왼손 들어갑니다.
자, 금광산 선수 가드가 좋아요.
예. 안면 쪽으로 이제 펀치를 집어넣으면서 힘으로 압박을 하고 있는 양윤모 선수인데요. 아, 그렇네요.
여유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쓱 한번 웃어주는 금광산 선수입니다.
엠엠에이는 공식 저 전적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예.
지금 프로복싱은 데뷔전이지만 링 경험이 많은 금광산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예. 사실은, 오, 안면 쪽에 또 한번 펀치 들어갑니다.
오! 오, 양윤모 선수가 마음먹고 휘두른 라이트가 안면에 들어갔거든요.
예.
양윤모 선수가 상당히 파이팅이 좋네요.
자, 이 선수도 지금 데뷔전인데 전혀 긴장하지 않고 있어요.
네. 바디 쪽 공략, 어퍼. 앞선 잽을 넣어주고 있는 금광산 선수입니다. 어퍼. 강력하게 바디 공격.
어, 복부 좋아요.
네. 왼손. 자, 오른손 펀치 강력합니다. 자, 안면 쪽에 펀치 들어가고 뒤로 살짝 밀리는데요.
어, 이 두 선수 헤비급 신인으로서는 기량이 좋습니다.
예. 물러섬이 없어요. 가드를 바짝 올리고 또 한번 들어가 보는 양윤모 밀어냅니다. 바디 쪽으로.
전혀 기세가 지금 두, 어!
어!
어, 대단합니다! 자,
야, 이 한 방이 지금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지금 영화 같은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상당히 좀 정신이 없어 보이는 양윤모 선수인데요.
자, 아직 시간 일 분 넘게 남았고요.
네. 바디 쪽 공략. 하지만 들어가요. 양윤모 파고 들어갑니다.
양윤모 선수 확실히 지금 충격은 있거든요.
네. 일 분 안쪽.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갑니다. 금광산 어퍼. 오른손. 가드를 바짝 올리고 안면 쪽 공략합니다. 자, 이번에도 펀치가 들어갔어요.
자, 쉽지 않아요.
어퍼!
찬스예요.
예! 밀어붙입니다. 많이 맞고 있는데요, 양윤모.
자, 지금 거의 정신이 없는데, 어, 또 다운이에요.
아!
경기 끝났습니다.
아, 완전히 실신시켜버렸습니다. 프로 데뷔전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금광산 선수입니다.
어, 아, 이게 영화가 아니잖아요. <laughs> 지금 저희가 실제 경기를 보고 있는데 마치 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양윤모 선수를 케이오시켜버렸습니다.
예. 금광산 선수가 하니까 현실도 영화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군요.
아, 양윤모 선수가 충격이 상당히 심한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다운을 당할 때 워낙 또 큰 펀치를 허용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경기가 재개가 됐는데 그 이후에도 좀 많은 펀치를 허용했던 양윤모 선수였고요.
아, 다행히 지금 정신은 차렸는데요.
네.
자, 이 금광산 선수 어떤 이벤트적인 그런 프로 데뷔가 아니라 이런 기량이라면 선수 생활을 좀 지속해봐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워낙 파워가 좋기 때문에요. 아, 지금 이 장면에서도 여기서 어퍼가 그대로 들어갔죠. 안면 쪽이 열리면서 어우, 이 왼손 그리고 오른손 펀치까지.
네, 상황이 정리되는 대로 예, 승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그러네요.
지금 데뷔전이거든요.
네.
지금 상대의 그 펀치를 보면서 충분히 보고 가격을 하고 있어요.
체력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의문부호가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워낙 파워가 좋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이 고갈되기 전에 경기를 끝내버리면 되는
네, 경기 결과를
그렇죠.
거거든요.
발표하겠습니다.
예.
그야말로 남다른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그렇네요.
이 금광산 선수가 지금 코칭 스태프가 좀 화려해요.
네.
아마추어 국가대표 전력 분석 감독을 지냈던 이병규 그 대표가 지금 그 금광산 선수의 매니저로 있고요.
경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일 라운드 이 분 삼십 초 만에 금광산 선수의
예.
아마추어 국가대표 터줏대감 김영규 선수가 또 세컨에 있어요.
티케이오 승리입니다.
그렇군요. 뭔가 금광산 선수를 잘 키워줄 만한 아, 분들은 주위에 많다고 좀 봐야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금광산 선수. 자, 뜨거운 포옹을 해주셨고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봐야죠.
자, 오늘 금광산 선수가 승리하셨고,
예.
여건은 충분히 갖춰져 있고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다음 경기를 또 기대하게 만들었던 금광산 선수입니다.
우리 승리한 금광산 선수에게 이번 대회 대회장이신 김영선 회장님과 국내 최대 격투 유튜버 차도르님께서 나와주셔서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예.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두는 금광산 선수입니다.
여러분, 김영선 회장님과 차도르님을 큰 박수로 링 위로 모시겠습니다.
본인의 프로 데뷔전에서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금광산 선수였고요. 영화 배우로서 또 엠엠에이 무대에도 섰었고 이제는 권투 선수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계속해서 무언가 이렇게 새롭게 도전하는 인생을 즐기는 것 같아요. 금광산 선수가요.
사실 나이 오십이 가까워 오면 어, 뭔가를 하더라도 이렇게 진심으로 몰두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자, 먼저 승리한 금광산 선수에게 이번 대회
그렇죠. 예.
근데 그 금광산 선수에게는 열정이 느껴집니다.
대회장이신 김영선 회장님께서 승리상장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예. 오십이 아니라 마흔만 넘어도 다 귀찮거든요. 예, 사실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금광산 선수 천구백칠십육 년생.
승리상장 소속 복싱 인사이드짐 성명 금광산.
자, 지금 이번 대회의 대회장이죠.
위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일
네.
주식회사 화목의 김영선 회장이 그 승리 상장을 수여를 하고 있어요.
서울 스위스 그랜드호텔 그랜드볼룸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헤비급 사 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양윤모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권투 발전을 위해서도 많이 좀 힘을 써주고 계신 분 중에 하나예요.
맞습니다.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일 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자, 금광산 선수 아주 기쁠 것 같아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여유가 있네요.
네, 옅은 미소를 띠고 있는 금광산 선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국내 최대 격투 유튜버 차도르님께서 트로피를 선사해 주시겠습니다.
앞으로 영화배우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이제 프로 복서로서의 활동도 유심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트로피를 전달해 주십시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본인도 분명히 그 경기 전에 인터뷰를 할 때, 아, 이번이 마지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 이어질 거라고 얘기를
네.
네, 감사합니다.
했어요.
자, 이제
예.
그 부분에 좀 기대를 걸어봅니다.
사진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티비엔 스포츠에서 해설을 하고 있는 차도루 해설위원이 직접 트로피를 선사를 해줬고요.
자, 차도로 위원은 오늘 그 함께 벌어지고 있는 KBM 원데이 토너먼트, 어, 그 경기를 또 함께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오늘 행사에 또 참석을 해줬어요.
예. 우승 상금이 오백만 원이에요.
신인들로서는 파격적입니다.
그렇죠. 예. 밝은 표정을 짓고 있는 금광산 선수입니다. 아주 화끈한 모습까지 보여줬고요. 헤비급은 바로 이런 체급이다 라는 부분을 아주 여실히 느끼게 해줬던 금광산 선수였습니다.
때리기만 한 것이 아니라 경기 초반에 양윤모 선수의 라이트를 제대로 허용했어요.
예.
그걸 견뎌내고 그 상대를 케이오시켰다는 부분이, 자, 이 내구력도 어느 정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오늘 시상을 도와주신 김영선 회장님과 차도르님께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약간 좀 출혈이 있었거든요.
자, 우리 금광산 선수 코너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 임해 주시기 예, 네 분만 사진 같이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지만 뭐 지금은 지혈이 다 된 상황이고요. 인터뷰가 진행이 됩니다. 아, 인터뷰까지 함께 확인을 해보시죠.
자, 아마 이 장내에 계신 관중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금광산 선수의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사람이 국가대표 전력 분석관이었던 이병규 감독입니다.
네, 금광산 선수의 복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로피를 좀 받아주시고요. 예, 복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기념 촬영이 좀 이어지고 있고요. 기념 촬영이 이어진 이후에 이제 인터뷰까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기가 뭐 워낙 일찍 끝났기 때문에 시간을 좀
네.
네, 감사합니다.
써도 괜찮을 거예요.
잠시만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광산 이제 프로 선수, 엄연한 프로 선수인데 일 라운드에 티케이오 승리를 거두면서 강펀치로 이렇게 엄청난 임팩트를 남기며 데뷔를 하게 되셨습니다. 오늘 경기 소감 듣고 싶습니다.
우선 어, 시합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디앤디 대표님과 KBM 대표님, 그리고 오늘 응원 와주신 분들과 응원해주시는 분들 우선 제일 먼저 감사의 인사 드립니다. 그냥 늘 똑같이 스파링할 때 그냥 스파링을 조금 더 세게 한다라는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 다행히 어, 김영규 선수하고 제가 스파링을 좀 자주 하다 보니까 예, 김영규 선수보다 셀 사람이 있겠나 그럼 마음 편하게 왔는데 다행히 운 좋게 이긴 것 같습니다.
예, 아주 겸손한 답변을 또 해주셨고요. 어, 지금 연기와 함께 이제 프로복싱도 같이 하고 계신데 연기와 이 복싱 중에 어떤 게 더 어려우시던가요?
어, 어렵긴 연기가 더 어렵습니다. 근데 복싱이 훨씬 재밌습니다. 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마동석 선배님께서 복싱 빅펀치 복싱 클럽이라고 이번에 만드셨는데 아마 복싱이 조금 더 활발하게 살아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각오, 계획 같은 것도 궁금합니다. 이걸로 끝내실 건 아니죠?
어, 앞으로 김영규 대표님 계속 잡아주십시오. 저 열심히 이제까지는 솔직히 운동을 그냥 제 스스로를 이기려고 살살 하고 있었는데 지금부터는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좋은 경기 많이 잡아주십시오.
대한민국 최고의 액션 배우에서 최고의 프로복서로 거듭난 금광산 선수였습니다.
네, 아, 금광산 선수의 인터뷰까지 함께 하셨습니다.